강도죄 공범 중 일부만 변호사를 선임할 때 비용 부담은 어떻게 되나요? 강도죄 공범 사건에서 일부만 변호사를 선임하는 경우 선임한 피고인은 자신의 방어를 위한 착수금과 성공보수를 직접 부담하게 되며 공범 전체가 공동으로 비용을 나누는 구조는 일반적으로 성립하지 않습니다. 이는 각 피고인의 사건 처리 방향이나 방어 전략이 다를 수 있고 법적 책임의 정도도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컨대 공범 중 주도적 역할을 한 사람과 단순 가담자의 입장은 법정에서 평가가 달라지므로 변호사의 조력도 개별 사정에 맞추어야 합니다. 따라서 변호사 비용은 개인별 선임 여부에 따라 독립적으로 책정되는 것이 원칙이며 만약 공범이 함께 변호인을 선임하더라도 사건 이해관계가 충돌할 수 있어 신중한 검토가 필요합니다. 실제 대응에서는 경찰 조사 초기부터 진술 일관성, 증거 제출 방식, 합의 여부 등 전략이 개인의 형사책임 경중에 큰 영향을 주므로 독자적인 방어를 위해 변호사와 긴밀히 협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합의 가능성, 양형자료 준비, 법정 태도까지 세밀히 조율해야 하므로 초기부터 전문적 조력을 갖는 것이 결과적으로 불이익을 줄이고 합리적인 비용 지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